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영어 문법 중 하나인 동사 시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동사 시제는 문장에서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나타냅니다. 주요 동사 시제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현재 시제, 과거 시제, 그리고 미래 시제입니다. 각각의 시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1. 현재 시제 present simple tense. 현재 시제는 일상적인 행동이나 사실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. 주어와 동사의 기본형을 함께 사용합니다.
I work at a company.
나는 일합니다. 회사에서. 2. 과거 시제 past simple tense. 과거 시제는 지난 일이나 완료된 행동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. 동사의 과거형을 사용하며 일반적으로 동사 끝에 ed를 붙입니다.
She visited Paris last summer.
그녀는 방문했습니다. 파리를 지난 여름. 3. 미래 시제 future simple tense. 미래 시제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. 주어와 will 또는 shall 그리고 동사의 기본형을 함께 사용합니다.
I will travel to New York next month.
나는 할 겁니다. 여행하는 것을 뉴욕으로 다음 달. 동사 시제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. 주어와 동사의 일치가 중요합니다. 세 번째 인칭 단수 주어 he, she 있는 현재 시제에서 동사에 s를 붙여야 합니다. 의문문과 부정문에서는 동사의 위치가 주어 앞에 옵니다. 문법 규칙을 잘 이해하고 연습해보세요. 이것으로 영어 동사 시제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. 더 많은 문법 학습을 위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더 많은 규칙과 예시를 배울 수 있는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